예.
이게 충동적이고 감, 감정적일 때 이런 말하기를 하기 쉽잖아요.
그렇죠.
예.
영어로도 blurting out 한다고 하는데 확 내뱉는 거 있죠.
예.
그리고 나서는 이제 아무리 후회를 해도 소용, 소용이 없죠. 얻는 게 없는 말하기예요.
얻는 게 없는 말하기.
예, 말해서 얻는 게 없는.
어.
그걸 넘어서서 심지어 가까이 왔던 사람이나 가까이 있었던 사람이나 눈앞에까지 왔었던 돈을 떠나게 하는.
네.
예, 얻는 게 없는.
잃어버리는 말하기.
예, 예. 말실수는 사실 우리 속담에 뭐 엎어진 물, 엎질러진 물, 뭐 되담을 수 없다고 하는데 엎질러진 물 되담을 수는 없는데 닦을 수는 있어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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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닦, 닦기라도 닦아야지.
예, 닦기라도 닦아야죠.
<laughs> 그러니까 엎어놓고 그냥 도망가면 안 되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걸 엎질러진 물을 없는 것처럼 하려고 그냥 마치 없었던 것처럼 하려고 할수록 물은 더 이렇게 번져나가는 거거든요.
네. 예, 예.
깔끔하게 닦아야 돼요.
아.
그러려면 이제 물론 뭐 사과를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얘기들을 하죠.
네.
아니, 미안할 거면 처음부터 미안할 짓을 하지 말아야지.
음.
미안하게 말을 하지 말아야지. 그 말도 맞죠.
네.
근데 사람이라는 게 이제 자기도 모르게 실수를 하거나 예, 그런 뭐 잘못을 할 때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시간이 지나보면 분명히 잘못한 거예요.
아, 그죠.
말 실수. 그럴 때는 이제 세 가지가 이 말을 닦는 어떤, 음, 그 뭐 휴지 또는 말을 닦을 수 있는 그런 수건이 되는데, 첫 번째가 이제 양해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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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양해.
양해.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사례를 들었는데 그 사례가 적절치 않았어요.
음.
그럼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아, 제가 좀 뭔가 강한 사례를 들려다 보니까 좀 지나쳐졌다.
네. 예. 아.
양해해달라.
네.
양해. 양해를 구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동의죠.
동의.
예. 뭐 다 그렇진 않지만 가끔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러면서 이제 부분적으로 동의를 받는 거죠.
아, 부분적 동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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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말실수라서 전부 다 동의를 <laughs> 얻을 수는 없어요.
얻을 수는 없죠.
예. 예.
네.
전부 다 동의한 말실수가 아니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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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해명입니다.
해명.
예. 그러니까 그냥 미안하다가 아니고 죄송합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이 분야는 잘 몰라서 그랬습니다.
아.
무지해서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풀어서 설명해 주는 거죠. 해명.
네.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그나마 이 말 실수가 있을 때 그걸 닦는 수건으로 활용할 수 있는데, 나쁜 말하기는 뭐냐면요.
네. 네. 아. 네.
이 말 실수를 했을 때 이 세 가지를 사용하지 않고 그걸 대충 뭐 휴지나 이런 걸로 신문지로 덮으려다가 그게 막 더 번지는 그런 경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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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말 실수는 그 자리에서 즉각 사과해야 됩니다.
아.
즉각 정정하고. 왜냐,
실수랑 이 닦는 시간이 짧을수록 좋다.
아, 그러면, 왜냐면 그 사람들이 다시 안 모이잖아요.
예. 네.
예, 그리고 그거를 빨리 하지 않으면 않을수록 그게 혼자 커서 이렇게 전파력을 가져요.
네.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학교에서 강의하던 분이 말실수를 했어요.
네.
근데 이제 학생이 질문을 해요.
네.
그래서 약간 그거를 양해나 동의나 뭐 설명이나 어쨌든 할 기회가 있었어요.
어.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아니다. 내 말이 맞다.
어. 네.
그럼 버티면 버틸수록 이 말의 그 나쁜 파동은 점점 커져가지고 나중엔 완전 이제 틀린 말하기가 되는 거죠.
아. 아.
예, 학생도 안 오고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고.
예. 그러다가 이제 그게 여기저기 이제 소문이 돌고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말 실수를 하면 아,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다시 못 모으지.
예. 네.
그래서 빨리 사과하고 정정하는 게 좋고요.
아.
회사에서도 그런 것 같아요.
네.
뭔가 보고를 했는데 잘못된 보고를 했어요. 그 잘못된 보고를 하면 그 보고에 대해서 빨리 정정하는 게 최고예요.
네.
예, 근데 그걸 덮으려다가 보면 또 오류가 오류를 만들고 그 사이에 또 위에 뭐 이런 경영층에선 그 잘못된 정보를 갖고 이미 막 엄청난 <laughs> 의사결정을 내려서, 예.
네. 아. 아.
어. 그럼 진작 얘기를 하지. 제일 많이 듣는 지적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는 예전에 한번 경험인데 잘못된 보고를 했어요. 근데 그 보고가 이미 막 올라가가지고 이 거의 회장님까지 보고가 올라간 적이 있어요.
아.
그래서 이메일로 회장님께 보냈어요.
어.
시간이 없으니까.
예.
제가 잘못된 보고를 했다. 예.
아.
왜냐하면 회사는 대부분 이렇게 집단 정보로 움직이는 수익 조직이라서 집단 정보로 정보가 확정되면 그 다음에 돈 벌기 위해서 그 집단 정보를 활용하거든요.
네.
근데 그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때가 있어요.
아.
나도 모르게.
네.
나는 뭐 시간이 좀 있겠지, 정정할 시간이.
막 눈덩이 굴러가듯이.
그렇죠. 근데 이미 막 보고서는 올라가고 데이터도 이미 막 올라가서 의사결정이 막 내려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내가 뭐 실수하거나 흔히 에러가 나면 그냥 최대한 빨리, 예, ASAP, as soon as possible, 아삽으로 정정하는 게 최고고요.
예. 예. 최대한 빨리. 예. 예.
그걸 그냥 뭐 잘못했습니다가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양해, 어, 동의, 해명으로 해서 좀 이 어떤 합리적인 설명을 하는 게 좋죠.
예. 예. 해명. 네. 네. 그냥 무조건 잘못했습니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더 밉죠.
아.
예.
그 뭐, 그래서 뭐가 잘못됐는데 이렇게 되면은 아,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제가 뭐 말할 그것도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아, 나가봐. 이렇게.
그렇죠. 예.
<laughs> 그런다.
아니면, 아니면 변명.
예. 아.
변명. 이, 이 조지 워싱턴 미국 대통령의 한 말인데요.
아, 예. 네.
변명은 잘못보다 나쁘대요.
네. 아.
예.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양해나 동의나 해명은 변명이 아니에요.
예. 아.
근데 변명은 진짜 이건 잘못된 말하기에 이게 불이라면 변명은 여기에 기름을 붓는 거예요.
음.
예.
내가 어쩔 수 없이 그랬다.
그렇죠.
나 이거 어쩔 수 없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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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할 수 있는 최대 선택이야, 이게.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잘못했다는 거를 아예 인정 안 하는.
그렇죠.
예.
아니 뭐 그 밤새 뉴스가 떴는데 그걸 제가 어떻게 아냐고요. 뭐 이러는 거죠.
아, 그러니까.
예.
<laughs>
인터넷 한 번만 보면 될 걸. 예. 어, 거기랑 우리랑 시차가 얼마나 먼데 제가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
예, 이런, 예?
아, 예.
그런 뭐 이런, 이런 말하기들은 하여튼 잘못된 말하기, 틀린 말하기들은요, 사람 떠나고 사람 마음 떠나게 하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돈을 떠나게 합니다.
음. 네네. 네. 네. 네.
예.
아.
우리가 이제 직장에서 그 아주 또 의도치 않게 사람 떠나게 하는 말하기가 있어요.
네. 뭔가요?
뒷담화.
아, 많이 하죠.
아, 그거 진짜 최고예요. 예, 예, 예.
어마어마하게 하죠.
뒷담화.
카페, 회사 근처 카페 가면은 다, 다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온통 뒷담화요. 예, 나도 모르는.
예. 예.
근데 이 뒷담화는 특징이 있는 게 좋은 얘기는 뒷담화를 안 해요.
네.
예, 앞담화를 하죠.
아, 그쵸. 예.
예. 근데 뒷담화는 다 뭔가 안 좋은 얘기, 예, 안 좋은 얘기들을 막 이렇게 오가는 거거든요.
예.
누가 그랬다며 뭐 이런 거.
네. 예.
예. 그런데 이제 종종 이 직장인분들이나 또는 뭐 사회생활하는 분들 중에 친구끼리 모여서도 예, 뒷담화를 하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 뒷담화에 그럼 어떻게 대처를 할까? 음.
아, 나에 대한 뒷담화요?
아니, 남에 대한 뒷담화.
아, 남에 대한 뒷담화를 들었을 때?
예. 아니, 나에 대한 뒷담화는 내가 얘기하면 되죠.
어.
그거 아니다.
예.
설명하거나 사실 그게 맞다.
네. 예.
근데 더 안 했으면 좋겠다.
네.
뭐
잘못했으면 양해, 동의, 해명하면 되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남에 대한 뒷담화.
음.
그거 들었어? 걔가 뭐 그렇다며?
예, 예, 예.
뭐 그거 들었어? 김 부장이 뭐, 아, 예.
아, 그런 경우 많죠, 많죠, 많죠.
그럼 나는 그냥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러 왔는데 상대방이 커피 한 잔 마시자 해서 갔어요.
예.
예.
음.
어, 남자분들은 이제 종종 담배 피면서 뒷담화를 많이 하죠. 예. 흡연실에서.
그죠.
예. 담배 피면서 이제 뒷담, 난 그냥 무심코 담배 한 대 피려고 간대.
예. 예.
난 탕비실에 차 한 잔 마시러 갔는데 잠깐 앉아봐.
예. 어.
그래서 거기서 이제 뒷담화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럼 나는, 저는 뭐 그런 얘기를 듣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뭐, 예, 귀를, 귀를 흐르는 물로 씻겠습니다.
예. 저는 그, 아, 그러니까.
뭐 이럴 수는 없잖아요.
<laughs>
예? 갑자기 정색을 하고, 예?
예. 그, 그 이상한 사람 되죠.
그렇죠. 그런 얘기는 제 앞에서 하지 마십시오. 이럴 수가 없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뭔가 내가 뭔가를 해야 되거든요.
네.
예? 뒷담화에서도 결국은, 어, 내가 뭔가 말을 해야 됩니다.
네.
예? 그렇지 않으면은, 음, 그 나도, 나도 모르게 뒷담화에, 예, 대상이 된 거고요.
하, 대상이 될 수도 있죠. 예.
그 또 이게 그 뒷담화는 계속 재생산되면서 커지거든요.
예.
그래서 내가 그때 이 친구 저 친구한테 했는데 다 그냥, 어, 맞다고 하더라고.
음.
이렇게 말은 또 이렇게 부풀려 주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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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뒷담화, 그러니까 남의 나쁜 말하기, 예, 남의 나쁜 말하기에 대처하는 거 하나 말씀드리면, 우선 뒷담화도 종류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제가 사회생활 오래 해보니까,
아, 엄청 오래 하셨죠.
예, 이십사 년, <laughs> 지금 뭐 사회생활 합치면 뭐 이십칠, 팔 년 됐는데, 남에 대해서 뒷담화를 할 때, 그러니까 그 자리에 없는 사람을 얘기할 때 우리가 뒷담화라고 하잖아요.
<laughs> 예, 예. 네. 네.
그 사람, 그 자리에 없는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할 때는 뒷담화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네. 네.
하나는 목적이 있는 뒷담화가 있어요. 목적성을 갖고.
사내 정치.
예, 그 사람을 흠내야겠다. 흠집을 내야겠다.
아. 예.
그러면 이제 마치 자기는 무심한 양 하지만 그 김 과장 얘기 들었어?
네. 네.
뭐 무심히, 어?
어.
예, 김 과장이 뭐 알고 봤더니 무슨, 예, 너무 뭐 이런 이런 버릇이 있다고 그러대.
어.
뭐, 예, 그래서 뭐 저번에도 그러고 저랬대잖아.
예.
그 이거 같은 김 과장에 대해서 흠집을 내려고 하는 거죠.
음. 네.
예. 그런 목적이 있는 뒷담화가 있어요.
네.
그래서 처음에 이 뒷담화가 뭘까라고 일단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 이게 이유가 있구나.
어. 이거 목적 있는 뒷담화랑 또 다른 건 뭔가요?
그냥 들은 거 옮기는 뒷담화.
아, 그냥 소문, 소문.
목적 없이. 예, 그냥,
예. 그래서 이게 뭔지를 구분을 해야 된다.
예, 가능하면.
예.
그래서 만약에 목적이 있으면, 어, 절대 동조를 하시면 안 돼요.
네. 아,
동의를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나중에 가서 그 얘기 한다니까요. 저번에 내가 가서 얘기했는데 문성호도 그 자리에 있었잖아.
예.
근데 문성호도 맞다고 하던데 난 맞다고 한 적이, 예, 예.
아, 끄덕끄덕 하던데? 아, 이게 이해 설득 동의가 돼야 되는데, 아, 이해했다.
그냥 잠깐.
무슨 말인지 알았다라는 끄덕인데, 예, 예, 예,
그렇죠. 예. 심지어 아니 동의까지 된 거예요. 끄덕였으니까. 예? 나 뭐 커피 마시다 여기 뭐가 흘러갖고 이렇게 봤는데 그냥 크게 끄덕이더만.
예. 예.
예.
아, 예, 예, 예.
문성호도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목적이 있는 뒷담화는 그냥 그래, 그럴 수 있겠네.
네.
뭐 이해는 한다.
음, 네,
예를 들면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 당한 거.
네.
아, 내 앞에서 뭐 완전히 뭐 난리를 치더라고. 그래서 아, 너 굉장히 기분 나빴겠네.
음, 음,
그런데 아, 그 정도 되면 정말 뭐 사이코 아니야? 막 이런데 거기다 대고 그래 사이코지.
음.
이렇게까지는 하지 마시고 그냥 그래 너 힘들었겠다 정도까지만.
아, 네.
그러니까 가다 말아야 돼요.
아, 아,
뒷담화. 내가 확실히 아는 게 아니면 가다 말아야 돼요.
네. 이런 거 한마디 한마디도 사실 나중에 영향이 있죠. 오죠.
아, 그게 다 돌아 돌아서 들어와요.
오죠, 오죠.
그러면.
특히 직장생활 오래 하고 이러면은,
예, 다 부메랑 돼서, 예, 그냥 결국, 결국 돌아와서 그 자리에 있었다며, 뭐, 동조했다며, 심지어 뭐, 뭐 막, 예, 말을 부풀렸다며, 이렇게 해서, 예, 삼자대면이 다 그래서 나오는 얘기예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목적이 없는 거 있어요.
네, 네,
그냥 바람결에 들은 얘기.
네,
예, 아무 이유 없이 심심하니까.
네,
그거는 그 심리학 용어로 extinction, 소멸이라고 하는데, 그냥 반응을 보이지 마세요.
네. 아,
예, 그냥 뭐 의미가 없잖아요.
네,
예, 이 친구도 자기가 목격한 얘기도 아니고 뭐 대단한 목적을 둔 얘기도 아니고 그냥 뭐 바람결에 들은 거, 그건 그냥 뭐 그냥 있으시면 돼요.
네, 네, 네. 어, 네,
어, 한참 얘기해도 그냥 내가 별로 흥미를 안 보이면, 원래 말에 흥미를 안 보이면 이 심리학적으로 자기가 했던 말은 점점 꺼지게 됩니다.
네. 음, 아,
예.
그렇다고 해서 뒷담화를 동조를 안 했다고 해서 내 말 무시하냐 이러진 않아요.
아. 그죠.
예.
아무 목적도 없으니까. 그냥 시간 보내려고 하는 얘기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냥 뭐 가만히 있다가 뭐 그럴 때는 사실 이제 어, 말을 돌리는 게 좋죠.
음. 네.
문장 전환 좋은 쪽으로.
어. 네, 네.
커피 맛있냐? 뭐 이렇게. 예?
어.
예, 뭐 날씨 좋냐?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전환하는 게 좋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말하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사람, 돈, 재산 이런 것과 다 관련이 있습니다.
음. 네.
말하기는요, 그냥 말을 잘해서 내가 요게 그냥 나의 무슨 어, 배틀처럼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네. 네.
내가 하는 말 하나하나가 돈이 되거나 돈이 안 되거나 사람이 오거나 사람이 떠나가거나 다 연관돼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서 말하기는 정말 지식처럼 그리고 원칙처럼 일정하게 세팅을 해두고 실용지 자꾸 써서 내가 그것이 몸에 뱄을 때 그때 거기에 이제 살짝살짝 그때 데코레이션을 해도 늦지 않아요. 근데 처음부터 막 말을 데코레이션을 하고 뭔가 현란하게 하고 잘난 척 하려고 하고 하다 보면 사실 거기서 실전 포인트가 되게 많죠.
음. 네. 아.
아, 말 너무 재수없게 한다든지, 예, 뭔 말이야?
네.
뭐 이런 거, 예, 무슨 말이야?
아.
그리고 아우 저번이랑 말이 다르네, 못 믿겠네, 이런 것들.
네. 음.
그런 말 실수 이런 것들을 하는 분들, 또 뒷담화를 먼저 꺼내는 분들의 공통점은 우리가 흔히 사회적으로 얘기하는 말을 잘하는 것 같은데 실은 말을 잘 못하는 분들이죠.
네. 네. 아.
말은 결국 돈, 재산, 나의 이득으로 다 돌아옵니다.
네. 음. 돌아온다.
뒤집어 보면 말은 결국 손실, 예, 돈이 떠나가고요.
네. 네.
사람이 떠나가고 인심도 잃고 말은 그렇게 돼 있어요.
음. 네. 아.
예.
저 오늘 가장 많이 이 마음에 남는 거는 이 감사함에 대한 거네요.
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랑 대화를 하려면 나는 감사한데 상대가 아니면은 이게 또 대화가 안 되잖아요.
전혀 안 되죠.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이 공간에 대한 지금 대화하는 시간에 대한 감사함을 만들어주는 거.
네. 예.
그게 첫 번째로 좋은 대화가 되기 위해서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럼요.
둘이서 좋은 마음으로 만나면 그렇게 얘기가 계속 될 텐데 한 사람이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또 그렇게 되기 어려우니까.
예. 그렇죠. 뭐 너가 나를 만난 거를 감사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만나게 되면 정말 정말 안 좋은 상황이고요.
예. 음, 예. 진짜. 예.
또 어, 저 같은 경우 이제 강연을 가면 이 강연 듣는 분들께 감사함을 표해요.
예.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에 한 시간을 저한테 내주셔서 제가 열심히 말씀드리겠다.
네. 아, 네.
감사한 거죠. 뭐 자율적이든 타율적이든 감사한 거죠.
음. 네, 네, 네.
그러면 되게 말에 성의가 생겨요. 내가, 내가 하는 말에 대해서 어, 상대가 시간을 내주고 공간을 내주고 어, 들어주고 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하다고 생각이 들면 말실수도 안, 안 하고요.
음. 네. 음.
무례하게도 말 안 하고 말이 되게 성의가 들고 말도 조심하게 되고 그러면서 또 어떻게 되면 더 좋은 말하기를 할까.
네. 음. 네.
그러다 보면 거기서 계속 인심도 얻고 사람도 얻고, 예, 돈도 벌리고 그런 거죠.
네. 네.
음.
아, 네. 오늘 문성후 작가님 모시고 나쁜 말하기부터 시작해서 뭐 별 얘기 다 해봤습니다. <laughs> 네, 오늘 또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